이른 아침 해야 할 일에 설레며 눈뜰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꾸준히 모닝 루틴을 실천하며 건강을 챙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마음으로 생각만 하던 것을 곧바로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소중한 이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에 고맙고 감사합니다. 깨끗이 비우고 새로운 것으로 채우며 정화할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좋은 영향력을 함께 주고받으며 공명할 수 있어 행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어 기쁘고 감사합니다. 언제나 같은 시간, 같은 공간에서 함께하는 소중한 분들이 건강하게, 평범하게, 안전하게, 즐겁게 하루를 보내고 있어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 행복합니다. 언제나 감사일기로 함께 소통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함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